우리 어제 아침에, 어제 새벽에 해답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해답이 뭐냐? 우리 하나님께 돌아온 길이다. 또 자신의 계획을 포기하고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 이게 바로 하나님께 돌아온 길이다. 이 말씀을 드렸어요. 여기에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 에브라임 이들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가까이 가까이 가고 말하면 말할수록 가재처럼 뒷걸음질하고 더 멀리 가고 이런 것을 보시고 하나님이 그 통분히 여기신 거죠. 이런 내용 속에서 그 문제들이 일어나면서 결국은 끝끝내 내게서 물러갔다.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오늘 이어서 주신 말씀이에요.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절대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버리지 않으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목이. 자, 그러면 하나님이 그렇게 그, 이, 완전히 버린 것 같고 또 완전히 이 멸망시키려고 한 것 같고 그렇지만은 속마음은 그렇지 않다 이거죠. 여러분, 부모가 자녀가 잘못했을 때 그 회초리를 가지고 핏자국이 날 정도로 때리고 어, 그럴 때 그 미워서 때린 것이 아니잖아요. 속마음은 오히려 더 그가 잠자고 매 맞고 나면 잠자잖아요. 잠자면 그, 그 약을 발라주고 울고 가슴 아파하는 부모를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왜 그런가 하면 그대로 나가면 인생이 망친다. 그 장래를 볼 때 그대로 쭉 가면 세 살 먹은 버릇 여든까지 간다. 아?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지혜자는 솔로몬은 말하기를 회초리로 잘못했을 때 그 견책하라. 아? 회초리로 때려서 죽지 않는다. 지혜자는 그렇게 말했어요. 근데 오늘날 교육이 이상하게 돌아가서 완전히 때리지도 못하게 하고, 근데 감정이 섞여서 때리면 효과가 없습니다. 그런 것은 때리지 말아야겠지만은 성경적으로 본다면 그 잘못한 것은 훈계하고, 훈계해서 말 듣지 않으면 채찍을 가하고, 어, 분명히 성경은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래서 자기가 잘잘못을 그 깨닫고 잘못을 깨닫고 돌이킬 수 있는, 만약에 그렇지 않고 무조건 잘한다 잘한다 이쁘다 막 그렇다고 한다면 결국은 지가 정말 잘한 줄 알고 결국은 그 길로 쭉 가서 굳어져 버린다고 한다면 이제는 상황이 달라지죠. 하나님께서는 그러기 위해서 항상 잘못했을 때는 책망하고 선지자를 통해서 돌이키라고 말하고, 그렇지 않으면 너에게 내가 진노한다 마 이런 저런 말씀을 통해서 그 정신을 바짝 차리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해답이 뭔 줄 아느냐? 내게 돌아와야 된다. 어? 하나님께 돌아온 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오직 네 자신의 계획을 다 포기하고 더 나아가서 기회를 놓치지 말아야 된다. 이런 기회가 놓쳐지면 이제는 끝이다 이거죠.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어떤 가운데 따라도 하나님은 당신의 택한 자를 버리지 않는다. 이런 이유를 말씀하셨어요. 왜 그럴까요? 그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여기에서 하나님의 긍휼이 마음에 불붙는 그 심정을 가졌기 때문이다 하고 가르쳤어요. 여기에 보면 하반절입니다. 팔 절 하반절. 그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네 하나, 내, 내 마음이, 하나님 마음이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불붙듯 하도다. 불붙어서 어? 뜨거워지는. 그러니까 그 하나님께서 그 내가 택했는데, 예? 그리고 내가 훈련시키고 있는데 하면서 이 철부지, 철나지 못한 철부지인 그런 모습 볼 때 불쌍히 여기는, 긍휼히 여기는 이런 시간을 여기에서 말씀하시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 그 혹시 이 아마드가 뭐야 이럴까봐 말씀을 드립니다. 이 아마드는 나라 이름, 그 당시에 부족국가의 나라 이름이에요. 이 창세기 십사 장 일 절 이 절 보면 이 네 나라가 연합해서 다섯 개 나라를 그 이 싸워서 이기려고 하죠. 이 네 나라가 항상 그 이 다섯 개 나라를 그 침략해서 조공을 바쳤어요. 그런데 나중에 이 십여 년 동안, 십이 년 동안 조공을 바치니까 너무나도 그 이게 뭐야, 우리는 농사지어서 그런 사람을 다 갖다 주고, 어? 우리 해보려면 해보라 하면서 반기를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것 봐라 해가지고 그 반기를 든다는 것은 독이 끝까지 올라왔다는 거예요. 해보려면 해봐라, 어? 맞붙겠다 이거죠. 그러면 섣불리 건드려서는 안 되니까 그 네 나라가 계속 그 침략을 해오면서 쇠를 더 부르면서 여기에 다섯, 다섯 나라하고 연합군과 연합군이 싸운 거죠. 쉽게 말해서. 근데 이 소돔과 고모라, 이 소알 이런 데 속한 거기에 누가 있어요? 롯이 있었죠. 그래서 붙잡혀 가죠. 이때 그 나라 중에 한 나라가 아드마예요. 아드마. 그래서 아드마를 어떻게 멸하시냐? 이 신명기 이십구 장 삼 절의 말씀, 이십삼 절의 말씀 보면 거기에 소돔과 소알 같이 풀 한 포기도 나지 않고 거기에 어떤 나무도 자라지 않고 그렇다. 영원히 거기에 그렇게 되겠다.
해서 그대로 되어진 거죠. 그래서 이 아드마를 여기서 말씀드린 거예요. 아드마 같겠느냐, 어? 어, 또 스보임 같이 두겠느냐, 어? 이렇게 하면서 그 역사적인 면에서 어, 이 찾아보면 그렇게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놔두지 않는다 이거예요. 버리지 않는다. 이 설명을 하기 위해서 말씀하신 겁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 내가 절대 버리지 않는다 말씀하신 이유가 뭐냐? 다른 거 없어요. 어? 돌이켜서 하나님의 마음이 긍휼이 그들의 마음속에, 그들을 향한 긍휼이 하나님 마음속에 불붙었기 때문에. 자, 상황이 불붙어지는 마음과 불붙지 않은 마음, 뜨거운 마음과 냉랭한 마음, 이러면 엄청납니다. 쌀, 보리, 또 모든 잡곡 곡식들을 어, 그대로 놔두면 그대로예요. 부피도 그 정도뿐이 안 되고. 그러나 밥을 하면요, 반드시 상황이 달라지죠. 부피도 올라오죠. 영양을 공급해서 정상을 먹게 되죠. 근데 뭐가 역할을 내느냐? 그 속에 물을 붓고 불을 붙였을 때, 불을 붙였을 때 여기에서 나오는 겁니다. 나오는 작품이에요. 모든 야채를 다 넣고 또 국을 끓인다면 불을 붙여서 불이 붙어질 때 국이 나오고 찌개가 나온 거예요. 쌀을 그, 이, 앉혀놓고 불을 붙이면 밥이 나오듯이. 근데 그대로 놔둬버리면 불이 붙여지지 않으면 그대로 있는 거예요. 원자재 그대로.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것을 보실 때 그 어떤 자들은 어, 이 마음이 차가운 거죠. 냉랭해요. 심지어 냉랭한 것이 이런 이 빙점에서 위로 올라가면 섭씨, 밑으로 하면 영하 이렇게 되잖아요. 얼어버린다 이거죠. 그래서 그렇게 힘이 좋았다고 하는 사람들을 내가 한탄한다 후회하시면서 여기에 내가 물로 쓸어버리겠다. 그러나 요, 그 노아만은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더라. 은이다 이렇게 말을 했죠. 노아만은. 그래 노아는 거기에서 노아의 식구를 제외하고 내가 모두 물로 쓸어버리겠다. 이게 노아 홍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세상에서 다 섞여 사는 가운데 하나님은 모두 감찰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에 불붙는 사람이 되어야 하느냐, 아니면 긍휼에 대한 불붙는 사람이 되어야겠느냐, 아니면 정말 이 분노에 불붙는 자가 되어야 하느냐.
분노에 불붙어지면 여기에 심판뿐이 없어요. 아니, 하나님의 강렬한 진노밖에 없다 이거죠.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이 불붙는 마음이 되면 그에게는 가장 복된 사람이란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여기에 다시 한번 봅니다. 팔 절 말씀 시작. 에브라임이여 내가 어찌 너를 놓겠느냐. 이스라엘이여 내가 어찌 너를 버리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아마드같이 두겠느냐. 어찌 너를 스보임같이 두겠느냐. 내 마음이 뭐라고 그랬어요? 내 속에서 돌이키어 나의 긍휼이 온전히 불붙듯 하도다. 돌이켜. 자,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킨 것이 능력이요 방법입니다. 하나님 마음을 돌이킨다. 내 마음이, 마음을 돌이켜 나오잖아요. 그 이전에는 하나님께서 어, 불붙는 마음이 되었잖아요. 그런데 여기에서 돌이켜, 이 돌이킨다고 한 것은 두 가지예요. 부모가 자식이 이길 수 없듯이 관계가 있는 사람, 관계가 없는 사람은 돌이킬 이유도 없잖아요. 어? 근데 관계를 맺는 사람은 돌이킬 수 있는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죠. 우리는 하나님의 택한 자녀, 백성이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또 낳은 하나님의 자녀들이요. 세상에는 이와 같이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죠. 그러나 하나님과의 죄의 관계로서 끊어져 버리고 관계가 단절되어진 자가 있다 이거죠. 여러분, 세상 사람들이 가장 정말 세상 사람이 구원시키려고 한 건 뭐냐면 아들의 피를 헛되지 않게 하기 위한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세상 공중권세 잡은 이 세상 마귀의 손에 넘어간 세상을 뭐가 좋다고 여러분 구원시키겠어요? 독생자를 보내어서 독생자 때문에 그 독생자를 사랑해서 바로 이 세상을 구원시킨 거예요. 하나님이 독생자의 피가, 예를 들어 내 아들을 어디에 일 보냈어요. 그러면 아들이 있으면 그 지역에 관심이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입장에 이걸 봐야 해요. 근데 우리는 우리의 입장에서만 보면은 우리가 지극히 우리를 사랑해서 사랑해서 그러고 그쪽으로만 나가면 인본주의가 됩니다. 그래서 신본주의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사랑이시고 우리를 사랑해서 독생자 보냈다. 그러면 독생자가 관심은 오직 뭐가 있어요? 아들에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들이 이렇게 일궈놨던 그 작품, 이게 바로 구속의 작품이잖아요. 그러니까 돌아오라, 내 아들의 피가 헛되, 헛되지 않기를 원한다 이거죠. 그에 항상 있는 것이 아니에요. 문이 닫힐 때가 있어요. 그래서 은혜 받을 만한 때 은혜 받으라, 구원받을 만한 때 구원받으라. 주님이 모든 것을 모두 시간을 종료시키면 그때부터는 끝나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하나님 만날 만한 때 하나님 만나고 찾을 만한 때 우리는 찾고, 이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이 마음을 돌이켜 긍휼의 마음으로 불붙어 찍기 때문에 여기에서 그 하나님은 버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우리는 하나님의 긍휼의 마음이 우리 속에 그 흘러가기만 하면, 우리 마음속에 그 돌이켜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대한 것을 순종하고 살아가면 기회를 하나님께서는 그 주셔서 긍휼의 마음으로 돌이키, 돌이킨다는 걸 알아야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긍휼하심의 마음이 불붙듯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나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한 자는 복이 있다고 하셨고, 너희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하나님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하나님께 가까이 하면 그렇게 그 이 정말 이 분노의 불길이 타올랐던 하나님 마음이 긍휼의 마음으로 불붙어지는 마음으로 반전되어서 돌이켜 놀라운 하나님 버리지 않은 놀라운 사건을 우리에게 읽었듯이 오늘 이런 기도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다 같이 주여 부르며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말씀을 들으면서 무엇보다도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마음이 돌이켜져서 긍휼의 마음으로 불붙듯이 불붙는 마음이 되었기 때문에 주여 버리지 않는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여, 우리 한국교회를 버리지 마시고 우리 성도들을 버리지 마옵시고 우리 한국교회 성도들을 버리지 마옵시고 하나님 한국의 모든 아버지 교회, 교회마다 더 나아가서 열방인은 교회들을 하나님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무엇보다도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긍휼에 불붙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견고하게 세워져 나가게 도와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걸 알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그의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몸부림칠 때 하나님이 돌이키셔서 주여 긍휼의 마음으로 불붙어진 마음 속에서 버리지 않은 놀라운 하나님을 발견했사오니 주여 이 말씀이 생명되고 능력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마다 새롭게 하여 주옵소서.